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질 것이 무엇일까요? 어떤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가? 어떠한 삶을 내가 무엇을 할 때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실까? 내가 행하는 어떠한 일로 인하여 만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면 우리는 내 자신, 내가 완전하다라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수준은 완벽함입니다. 근데 그것을 할 수 있다는 얘기는 내 자신이 완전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행하는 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신다는 그 말 자체는 모순입니다. 맞지 않습니다. 불완전한 내가 하나님을 기뻐할 수가 없잖아. 하시게 할 수가 없잖아요. 어제 그제 이제 열심히 선교하시는 분과 이렇게 대화를 했는데, 함께 선교하자. 함께 열심히 오직 선교에 집중해서 선교하는 교회를 만들어보자, 세워보자. 물론 인정을 합니다. 선교해야 됩니다. 근데 선교 하나만, 선교에만 초점을 맞추자라는 것에는 좀 의문이, 질문이 생긴다는 거죠. 그분이 하시는 또 말씀이, 그렇게 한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일, 내가 전도를 하고 내가 선교를 함으로 인하여서 한 영혼이 돌아오게 되어짐으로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굉장히 좋아하시고 기뻐하신다라는 것. 어느 정도 일리 있는 말입니다. 하지만 저는 특별히 어느 선교단체, 어느 교회 그렇게 전도에 힘쓰고 선교에 힘쓰는 일들을 할 때 하는 일은 좋습니다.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일을 통하여서 누가 좋아하시는가? 그 일을 통하여서 어떠한 일이 생기는가? 그런 일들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이 무엇이냐면 그들이 행한 일들, 그 선교단체가 그 교회가 행한 일들로 인하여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죠. 무엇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겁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의 이름이, 예수님이 알려졌기 때문에 예수 안에서 예수님만으로만 하나님은 인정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참된 선교, 참된 전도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선교단체의 이름이, 교회의 이름이 알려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런 일을 했다, 우리가 몇 명 선교사를 보냈고 우리가 몇 명 전도를 했다, 그러면서 자랑하고 그러면서 어떤 힘을 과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하는 자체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였다, 우리가 이런 큰 일을 하였다. 사람의 중심, 사람 중심으로 빠져들어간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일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완전하신, 예수님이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정도, 완전함에 이를 수 있는 또 그러한 일들을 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그 하나님의 기쁨을 얻어 살아가는가? 바로 그 답은 믿음이라는 것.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과 연합한다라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서 예수와 함께, 예수와 내가 동일시 되어지는 것. 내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행하시는, 곧 그 믿음을 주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일들을 행하게 하십니다. 그 믿음으로 되어지는, 믿음으로 행하는 그 모든 일들에는 내 이름이 높여지는 것이 아니라, 내 교회가, 내 선교단체가 알려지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하나님이, 예수님이 높여진다는 거죠. 믿음으로 하지 않을 경우는 누구의 이름이 높아집니까? 사람의 이름입니다. 선교의 단체고요. 교회의 이름입니다. 어느 목사의 이름이고요. 정말 참 믿음이 알려질 때, 참 믿음으로 모든 일들이, 야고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였죠. 해야 됩니다. 참된 믿음은 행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행함의 결과로서 드러나는 일들이 무엇인가? 정말 참된 믿음이라면 오직 예수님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알려. 왜? 누가 하였기 때문에. 내가 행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이, 그 행하신 것이 드러나고 알려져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들의 삶에서 내가 참 믿음 안에 오직 믿음으로 모든 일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 믿음으로 의인은 살리라 하셨잖아요. 그 믿음의 결과는, 믿음으로 역사한, 믿음으로 행하는 그 모든 일에는 정말 침례 요한이 말한 것처럼 나는 decrease, 나는 작아지고 오직 하나님만이 높여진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높여진다라는 것. 이 세상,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드러나게 되어진다라는 것. 내가 이런 일을 했다, 우리가 이런 일을 했다, 그렇게 자랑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 높여진 그 자체만으로 우리는 만족하고 그 일, 그 목표를 행해서 해야 된다는 것이죠. 시편 118편 15, 16절에 의인의 장막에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아주 기뻐하는, 좋아하는 그런 소리가 있다라고 합니다. 왜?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바로 이거죠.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권능을 하나님께서 그 권능을 베푸셨고 그 오른손이 높여졌다는 것. 그 오른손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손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열심히 일하시는, 지금도 행하시는, 어떻게? 믿음을 통하여서 믿음 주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게 하심으로 이 세상에 있는 이름들 다 낮추시고 교회 이름, 선교단체 이름, 나의 이름 다 낮아질 것입니다. 없어져야 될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높여질 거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 정말 믿음이 역사하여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권능이 보여짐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드러나게 되어지기를, 정말 오른손이 하는 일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내가 드러내고자 내가 이런 것을 행하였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행하신 그 참된 하나님이 일하신 거룩한 절대 사람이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불가능한 일들이 일어나는 축복이 있어지기를 기도를 드립니다.